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이 대북 제재를 위반해 미국 정부가 억류 매각 처리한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트호가 이천십오 년까지 한국 선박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선박이 미국과 한국의 제재 대상인 북한에 어떻게 팔리게 됐는지 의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선박 정보 시스템에 나타난 와이즈 어네스트호의 등록 정보입니다. 와이즈 어네스트호는 과거 애니호란 이름의 한국 선적 선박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VOA 취재 결과 애니호는 이천십오 년까지 한국의 산업은행 캐피탈과 명산해운이 소유하던 화물선이었다가 매각된 뒤 캄보디아 깃발을 달았습니다. 언뜻 보면 캄보디아 회사에 팔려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론 북한 회사로 곧바로 넘어갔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실제로 애니호가 매각된 직후 바꾼 이름은 송이호였는데 송이라는 이름은 와이즈 어네스트호를 소유했던 평양 소재 북한 회사 송이무역회사와 이름이 같습니다. 송이호는 이천십오 년 팔월 선박 이름이 지금의 와이즈 어네스트호로 변경된 뒤 지난해 삼월 북한 남포항에서 유엔이 금지한 북한 석탄을 실은 대북 제재 위반 선박이 돼 나타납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는 또 있습니다. 현재 미 재무부와 유엔 안보리의 제재 대상에 오른 북한 유조선 백마호는 이천십육 년까지 파나마 선적의 로얄 미라클이란 이름으로 운영됐는데 실제 소유와 운영은 이천십일 년부터 한국의 업체가 맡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성하이 또는 탤런트 에이스호란 이름으로 한국의 석탄을 밀반입했다가 억류된 선박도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한국의 동친해운이 소유했던 동친상하이였습니다. 이들 선박들은 북한 매각 시점이 오 차 핵실험에 따른 유엔 안보리 결의 채택 이전인 이천십오 년이어서 안보리 결의 위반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천안함 폭침에 따른 이천십 년 오이사 조치 등으로 미국은 과거부터 이어져 온 독자 제재로 북한의 선박을 매각할 수 없어 각각 독자 제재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캄보디아 등 다른 아시아 내 국가의 선적을 두고 한국 등의 선박 매입 가능성이 있다면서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이 유엔 제재 위반 혐의로 미국 정부가 압류한 뒤 경매에 붙여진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트호가 매각돼 예인됐다고 미 해안경비대가 밝혔습니다. 해안경비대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와이즈 어네스트호가 법무부의 조사에 이어 연방법원이 주관한 경매에서 매각돼 지난 칠 일 미국령 사모아를 떠났다고 설명했습니다. 해안경비대는 선박을 낙찰받은 업체의 예인 계획을 받아 검토한 뒤 이를 승인했으며 예인선이 지난 사 일 도착했다고 밝혔지만 업체명과 매각 금액 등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브이오에이는 최근 민간 위성사진 분석을 통해 지난 삼 일 와이즈 어네스트호의 화물칸 덮개가 열려있고 이후 칠 일에는 주변의 일부 선박들이 접선해 있는 등 예인 정황으로 추정되는 움직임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미국 등 사십육 개국이 사이버 위협에 대처하기 위한 국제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각국의 협력 체계를 통해서 북한 등 적성 국가들의 사이버 공격과 범죄에 공동 대응하겠다는 겁니다. 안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지난 칠 일부터 이틀 동안 서울에서 미국과 한국, 폴란드가 공동 주최한 바르샤바 프로세스 사이버 안보 워킹그룹 회의를 소개하며 사이버 범죄에 대응하기 위한 국제사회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정보통신 기술 성장이 세계 경제 발전에 기여했지만 상업적 악성 코드 등은 사이버 공간의 파괴 활동을 증가시키면서 국제 평화와 안보에 새로운 위협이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무부는 이어 이번 회의 참가국들은 사이버 범죄에 대응하기 위한 협력체계 촉진 등 실질적 방안을 논의했다며 사이버 보안 모범 사례 공유의 중요성과 사이버 범죄 대응의 자발적 역량 강화, 국가 간 신뢰 구축 정책 개발 등이 중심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잠재적 분쟁 예방을 위한 지역과 국가 간 협력도 강조했습니다. 앞서 국토안보부의 사이버 담당 고위 당국자는 이 년 전 북한이 저지른 워너크라이 해킹 사건을 거론하며 사이버 공격을 막기 위한 동맹국 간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When WannaCry started in, in Asia, um, we were getting uh, information from our partners in, um, in Asia about what was going on. Um, we were getting advanced information because of the, um, those partnerships we had built overseas.
이런 가운데 워싱턴에서는 사이버 위협을 주제로 아틀랜틱 카운슬이 주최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사이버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정부와 민간기업 중심의 파트너십 구축이 필요하다면서 소프트웨어에 국한하지 않는 보다 광범위한 전략이 제안됐습니다.
And the complexity of our business operations have, has also grown.
A lot of the rules and regulations that we've established in other supply chain areas are more difficult with software because uh, the transmission, the country of origin challenges with software all make drawing analogies from our past practices difficult.
지난 유월 폴란드에서 열렸던 바르샤바 프로세스 후속 조치로 열린 워킹그룹 회의에는 사십육 개국 백이십여 명의 정부 인사와 전문가들이 참여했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미국 상원 정보위원회가 러시아의 미 대선 개입 가능성에 대한 광범위한 조사 결과를 담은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러시아가 온라인 여론 공작을 통해 이천십육 년 대선뿐 아니라 내년 대선에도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했는데 북한 또한 그런 역량을 키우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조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상원 정보위원회가 러시아의 미국 대선 개입 가능성에 대한 이 년간의 수사 결과가 담긴 두 번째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정보위는 여든다섯 쪽 분량의 보고서에서 지난 이천십육 년 미국 대통령 선거 당시 온라인 여론 공작을 벌인 혐의를 받고 있는 러시아 업체가 여전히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내년 미국 대선 개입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면서 지난 대선 이후 러시아 소재 인터넷 리서치 에이전시 아이알에이의 활동이 페이스북과 트위터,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 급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거짓 보도와 음모론 등의 유포를 통해 미국 내 분열과 불신을 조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러시아의 이런 온라인 여론 공작을 뒤따를 가능성이 있는 국가론 북한이 지목됐습니다. 리처드 버 상원 정보위원장은 성명을 통해 러시아는 이번 보고서에서 요약된 현대 정보화 전략을 연마한 첫 국가일 수 있고 중국과 북한, 이란과 같은 다른 적국들도 이를 뒤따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보위의 이번 보고서는 러시아의 이천십육 년 미 대선 개입 범위를 담은 다섯 개 보고서 가운데 두 번째입니다. 북한은 지난 칠월 발표된 첫 번째 보고서에 적시됐었는데 당시 정보위는 미국은 러시아, 중국, 이란, 북한 등 사이버 영역 신흥 적국들의 역량을 능가하는 방안을 심사숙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상원 정보위는 이번 이 차 보고서를 통해 사회관계망 소셜미디어 업체들이 자사 플랫폼에서 벌어지는 정치적 선전 관련 활동 정보를 공개하도록 하는 법안을 추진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과 러시아의 북핵 수석 대표가 구일 전화 통화를 하고 스웨덴 미북 비핵화 협상 결렬 이후 한반도 상황 등에 대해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 외교부는 이날 이고르 모르굴로프 아시아태평양 담당 차관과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특별대표가 통화를 하고 최근 한반도 상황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측은 이번 통화에서 한반도 문제 해결을 위한 정치 외교적 절차를 지지하며 다자 간 협력을 강화하자는 데 뜻을 모았다고 러시아 외교부는 설명했습니다. 앞서 비건 대표는 전날 워싱턴을 방문한 한국과 일본 측 북핵 수석 대표와 회동하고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와 한반도의 지속적인 평화를 위해 미 한일 간 긴밀한 조율의 중요성을 재확인했습니다. 수잔 손튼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 대행은 미북 실무협상 결렬 이후 북한은 미국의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에 대비해 전략을 짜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튼 전 차관보 대행은 구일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에서 북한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바라면서 이후 취해야 할 조치가 무엇인지, 내년까지 미국으로부터 얻어낼 수 있는 양보가 무엇인지 고민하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북한의 비핵화 진정성을 확인하기 위해선 북한이 영변 핵시설과 우라늄 농축시설들을 폐쇄해야 한다면서 북한은 비핵화하겠다는 약속을 한 뒤 비핵화 조치는 물론 미사일 발사를 중단하겠다는 약속도 지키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대북 구호 전문가인 카타리나 젤웨거 씨가 올해 영향력 있는 여성으로 선정됐다고 국제여성포럼 IWF가 밝혔습니다. 국제여성포럼은 최근 홈페이지를 통해 이 같은 소식을 전하며 젤웨거 씨는 홍콩에 본부를 둔 대북 구호단체 코에이드의 대표로 삼십 년 이상 홍콩과 중국, 북한의 지원 활동을 펼쳤다고 소개했습니다. 시상식은 다음 달 십오 일 캐나다 토론토에서 이루어지는데 앞서 젤웨거 씨는 수상 소감을 밝히면서 국제사회가 북한의 인도주의 상황을 잊거나 간과하고 있다면서 북한 주민 이천사백만 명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제여성포럼은 전 세계 서른세 개 나라의 지부를 두고 국제기구 임원과 정부 고위 당국자 등 칠천여 명의 여성 회원을 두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